동북아자치단체연합은 2023년 10월 24일부터 26일까지 5개 회원국의 52개 광역지방정부 대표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우리의 미래, 새롭게 함께하는 동북아라는 슬로건으로 제14차 NEAR 총회를 울산 전시컨벤션센터 및 울산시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2018년 중국 후난성 총회 이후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온라인 총회가 개최된 후 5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회의가 재개되었습니다. 주요 일정은 10월 25일 NEAR 단체장 회견, 개회식, 총회, 울산선언, 태화호 탑승, 10월 26일 산업시찰, 현지 시찰 등입니다. 먼저 NEAR 단체장 회견에서는 부단체장 이상 고위급 인사 18명과 국장급 인사 30명이 참석한 가운데 환담과 더불어 동북아 지방협력에 대한 의지를 다졌으며 다음 총회부터는 NEAR 단체장 회의를 별도로 마련하는 등 동북아 지방정부의 정상급 회의 채널로 정례화하기로 하였습니다. 개회식에서는 울산시장인 김두겸 NEAR 의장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임병진 NEAR 사무총장의 개회사가 있었으며 이철우 경상북도지사와 차기 의장단체인 진궈웨이 중국 랴오닝성 부성장, 아룡에르덴 몽골 볼강아이막지사, 장민 중국 허난성 부성장, 무인 브세볼로드 러시아 부랴티아 공화국 제1부총리가 각각 축사를 하였고 하야시 리카 일본 도야마현 생활환경문화부 이사가 일본 도야마현 지사 축사를 대독하였습니다. 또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과 박형준 부산시장이 영상 축사와 중국 산시성 자오강 성장이 축하 서한을 보내와 개회식을 더욱 빛냈습니다.